습니다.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이 모든 예배가 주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가 되도록 받아주시고 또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이 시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이 세상보다는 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가 광야 같은 사십 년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바라보라 하시는 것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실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이 말씀이 오병이어 같은 말씀이 되게 하셔서 먹고 남음이 있게 하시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풍족한 은혜가 넘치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어, 지난주에 우리는 사랑으로 행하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보복하는 것이나 복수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에서 자유하게 돼야 정말 주님을 온전하게 믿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우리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여기에 관심을 두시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여기에 관심을 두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관심을 어디다 두어야 하는가 하면 내가 무엇을 얼마나 하느냐 이거보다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여기다가 우리가 관심을 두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를 온전히 만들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자로 살아가는 것, 이게 이제 신앙생활의 성공이죠. 자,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을 믿고 제자가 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일까? 오늘 우리 주님은 한마디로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할 줄 아는 사람. 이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 주관을 버리고 주님의 객관을 소유하는 것이고 자신의 힘이나 지식이나 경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세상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서 모든 것을 피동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을 가리켜서 자기를 부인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사도 바울 같은 분도 예수를 믿고 난 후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이 살라고 하시는 대로 사는 삶을 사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어떤 세상이나 어떤 사람들이 자기를 판단하고 자기를 비판할 때 그걸 다 하나님께 맡기고 또 그것들을 별로 큰 일로 여기지 않고 작은 일로 여겼어요. 그리고 별일 아닌 것으로 여기고 오직 그의 관심은 주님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 거냐, 내가 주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될 것이냐, 이 관점을 가지고 여기에다 온 마음을 다해서 살아갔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성공적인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세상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주는 모든 것들을 작은 일로 여겨야 돼요. 별일 아닌 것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제대로 믿음 생활을 해나갈 수가 없습니다. 요즘 기독교인들 사이에 아주 유행어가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상처받았다는 얘기예요. 이런저런 이유로 상처를 받았다는 말을 많이 써요. 그런데 이것은 대부분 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 의해서 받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다른 사람이 주는 상처는 사실은 내가 받지 않으면 그만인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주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걸 크게 여기지 말고 작은 일로 여기셔야 돼요. 그리고 대수롭지 않는, 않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는 누가 나 자신에 대해서 뭐 조그만 비판을 하거나 조금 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면, 문제를 제기하면 그걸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여요. 그리고 막 그걸 가지고 머리를 싸매고 밤새도록 고민하고, 상처란 상처는 자기가 다 만들어요. 이걸 가리켜서 내발적인 고통이라고 그럽니다. 이런 내발적인 고통은 결국은 자기를, 자기를 부인하지 못해서, 자기 자신을 죽이지 못해서 내 속에서 일어나는 고통의 문제인데, 이것을 세상에서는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날 현대인들은 이런 스트레스로 인한 수많은 질병들을 지금 앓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박애주의자면서 수많은 고아들을 돌보았던 조지 뮬러라고 하는 사람 아십니까? 이 조지 뮬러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예수를 믿고 난 뒤에 내 뜻과 의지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죽었다. 그리고 세상의 판단과 비난에 대해서도 죽었다. 내 자신의 형제와 친구들의 책망이나 꾸지람에 대해서도 죽, 죽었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나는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 듣고 하나님께만 시인을 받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 달려왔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나와 모든 세상의 것에 대해서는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의 모든 주관과 내 중심의 삶에서 이제는 객관적인 신앙으로, 주님 중심의 신앙으로 내 신앙을 좀 바꿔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자기 부모와 아내와 자식이나 형제나 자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가 없다고 가르치셨어요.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가 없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물건이나 물질이나 재산이나 가족이나 이런 것들을 버리고 떠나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자기 주관과 자기 중심의 삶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서 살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이 세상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느냐 하면 주관이 강한 사람을 좋아해요. 공격적이고 자기 주장이 뚜렷한 사람, 이런 사람을 좋아하죠. 세상 일은 또 그런 사람들이 또 제대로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주관이 강한 사람 좋아하지 않아요. 공격적인 사람 좋아하지 않아요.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한 사람, 우리 주님께서 쓰신 적이 없어요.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은 이런 것에 대해서 절대로 자기를 부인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밖에는 없어요. 주님을 나의 구세주로, 나의 주님으로 믿지 않으면 어떻게 그분께서 하시는 대로 객관적으로 피동되어 살 수 있겠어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죽인 자만이 여러분 정말 능력 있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죽인 사람의 입에는 어떤 고백이 나오는 줄 아세요? 이런 고백이 나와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겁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노력해서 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가, 사시게 하기 때문에, 살게 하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이고, 그런 삶은 예수님이나 아니면 특별한 어떤 훌륭한 믿음의 선진들이나 그렇게 살 수 있는 거지 우리 같은 사람은 그렇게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세상이 아무리 타락을 하고 말씀대로 살기 힘든 세상이 된다 할지라도, 믿음 지키기가 곤란한 시대가 됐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그 비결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살아갈 능력과 힘과 지혜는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께 그 비결과 능력이 있음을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문제는요, 대부분, 대부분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지 않고 그분의 생각이나 그분의 뜻대로 살려고 하기보다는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주관을 내세우다가 생기는 일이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진리가 되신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중심에 모셔놓고 있지 못하면, 그리고 살면 참 자유와 평안과 기쁨을 맛볼 수가 없어요. 보통 우리는 남들 때문에 나에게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고 고통이 생겼다고 말하는데, 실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내가 하나님과의, 하나님과 분리가 되고 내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에 혹시 또 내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있거나 왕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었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누구 때문에 나에게 이런저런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며 상처받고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을 마음속에 주님으로 왕으로 모시고 피동이 되어서 사는 사람은 어떤 경우, 어떤 환경 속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억울한 누명을 써도 행복하고, 옥에 갇혔어도 행복하고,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고, 억울하게 쫓겨다녀도 행복합니다. 또 무슨 일을 만나도 만사형통하게 되는 그런 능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고통이 찾아오거나 이런저런 일이 생길 때 여러분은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고 하지 말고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을 찾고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아서 버릴 것을 버리고 죽일 것을 죽이시고 자기를 부인함으로 그리고 예수를 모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모든 삶이 행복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이 복된 삶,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위해서 사는 인생은 결코 행복해질 수 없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많은 것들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은 인생의 허무함을 느낄 수밖에 없고 행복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큰 계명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이런 거룩하게 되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바로 자기중심적이거나 주관적인 삶을 다 버리고 주님처럼 사는 것을 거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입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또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주님은 자기를 완전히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삶을 사셨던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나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최선을 다해서 시중을 들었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뭘 하신 적이 없어요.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오늘 우리들의 입술로 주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고만 입술로 고백할 게 아니라 행위로도 신앙의 고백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행위로 신앙의 고백하는 게 뭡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신 하나님의 멋진 작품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작품된 저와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절대로 나 자신을 위해서 살면 안 됩니다. 그것은 불행입니다. 나 자신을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살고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 때 여러분의 삶에 주님 주시는 기쁨과 가치가 느껴지게 되는 놀라운 신앙의 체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말씀하신 대로 악을 악으로 갚거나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주십시오. 여러분들로 하여금 복을 상속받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고 절대로 어떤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 사람 때문에 상처받지도 말고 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보복하거나 복수하지도 말고 할 수 있는 대로 그들에게 더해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이 모든 일들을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혜사 성령을 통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의 모든 삶을 감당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 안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께서 하시는 그 일들을 내가 시중들므로 말미암아 주님의 기쁨이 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심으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이 여러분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나를 부인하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주인으로 삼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게 하시고 또 주님을 위해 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